한 사람의 낙오자도 없이 무사히 종업식을 맞이하게 돼서 선생님은 알라위 없이 기쁘구나. 이 학년이 돼서 계속 열심히 하길 바란다.
선생님!
어,
일 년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건 저희들의 마음이에요.
어, 고맙구나.
뭐, 저희들이랑 헤어지는 게 아쉽고 슬프시겠지만 너무 절망하지 마세요. 으아! 아이, 나 참 우실 것까지는 없잖아요.
이 학년으로 집회도 내가 네 팀을 맡을 거란다. 정말로 불행한 일이지.
네? 뭐야, 우리랑 헤어지는 게 슬퍼서 우시는 게 아니었잖아. 그럴만도 하지.
어, 란, 제발 진정해, 진정하라고. 오히려 잘 됐지 뭘 그래. 대학 진학반으로 올라가는 애들만 빼곤 다 같은 반이 될 테니까 말이야.
뭐? 대학 진학반? 거기 가는 애도 있어요?
아, 그래. 우리 반에서 나뿐이란다.
네?
아!
어, 어.
방긋 방긋 우정의 힘! 전에는 절대로 대학 진학반에 안 가겠다고 했는데.
언제 마음이 변한 거지?
음, 섭섭하긴 하지만 아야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지 뭐.
아야 같은 모범생이 종업식 다 빠지고 어떻게 된지.
감기겠지.
하지만 요즘 아야 휴대폰도 잘 안 받아. 무슨 일 있나?
사람들 앞에서 날 창피주는 게 그렇게 재밌니?
어, 란!
어? 아, 야, 미유난 걱정하기 대회 나가면 틀림없이 금메달 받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걸? <laughs>
그거 칭찬이야, 욕이야?
꼼짝마! 무슨 일이냐, 란! 도둑이야? 란.
요금을 연체했더니 휴대폰이 끊겨버렸어. 나 이제 어떡해. 나보고 어떻게 살라고.
란,
휴대폰은 오천 엔만 쓴다고 약속잖니.
제발 다음 달 용돈 좀 가불해주세요.
그런 일로 천지 개벽이 난 것처럼 수설이야! 휴대폰 같은 거 없어도 얼마든지 살 수 있어! 다음 달까지 휴대폰 사용 금지!
네!
명령이야!
그러라.
네? 그럼 친구들이랑 연락을 어떻게 하란 말이에요?
지금 거신 번호는 고객의 사정에 의해 통화가 정지된 상태입니다.
정말이네. <laughs>
지금 웃음이 나오냐, 웃음이? 아,
그러니까 계획해서 잘 사용했어야지.
우리 엄마 아빠가 너무 구두쇠인 거지.
행복한 줄 알아. 부모님이 내주시는 것만도.
으, 그렇게 말하면 입이 두 개라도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휴대폰이 없으니까 너무 불편해. 무인도에 와 있는 기분이라니까.
그나저나 다츠키치한테는 연락해 봤니?
아니, 아야 먼저 하려고 했는데.
아야도 그렇지만 다츠키치가 먼저 나하긴 좀 그럴 것 같아서. 지난번 일 걱정도 안 되니?
지난번 일이라니?
다츠키치의 처사단 말이야.
내가 란을 좋아하는 만큼 너도 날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다고. 나도 마치다야. 나만 좋아하고 바라보는 친구가 있어. 란, 나 당분간 만나지 않을 거야. 지금 그 사람이 있는 곳으로 가겠어.
둘 다 똑같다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다츠키치가 그렇게 불안해하는 것도 이해가 돼. 마음이란 건 눈으로 볼 수 없는 거니까.
그래, 마음은 분명히 눈에 안 보여. 그러니까 더욱더 믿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 나는 다츠키치 그 녀석을 믿어.
란,
미우, 너 알바 있지 않니? 난 액세서리나 구경하러 가지 뭐. 마침 잘 됐다. 팔찌 하나 살까 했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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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아무데나 나무를 심는 거냐고! 으, 진짜 짜증나게. 하여튼 되는 일이 없다니까.
란. 가끔은 솔직하게 걱정된다고 말하면 좋을 텐데.
레이, 너 란을 좋아하고 있지?
어, 좋아해.
역시 레이 오빠랑 란 선배가 사귄다는 소문이 정말 사실이었군요. 어, 자꾸 생각이 나는 거지. 잊어버리고 싶은데 레이도 란도.
아가씨, 귀엽게 생겼는데 괜찮은 아르바이트 있는데 안 해볼래?
아, 아니요, 됐어요.
일단 얘기나 들어보고 거절하라. 아, 이봐, 잠깐만!
음, 방 분위기 좋은데? 야마토가 부지런히 도와줘서 그런지 빨리 정리됐네.
네, 토 언니 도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무슨 소리야. 나도 혼자 게 외로웠는데 친구 생겨서 너무 좋은걸. 어머, 손님이었나 보네?
어서 오세요. 어, 아야.
어?
감기는 다 나은 거야?
어, 응.
대학 진학반에 간다면서? 처음 듣는 소리라서 깜짝 놀랐어. 왜 그래? 기운이 없어 보여. 무슨 일 있어?
나
걱정 말고 털어놔봐. 우린 미녀 삼총사잖아.
레이하고 란 말이야. 정말로 사귀는 걸까?
어?
실은 지난번에 란이랑 레이랑 셋이서 같이 가던 길에 중학생 후배들을 우연히 만났는데 레이 오빠랑 란 선배가 사귄다는 소문이 진짜였군요. 그러지 뭐야?
소문이 났다고?
레이랑 란이 사귄다는 소문이 벌써 쫙 퍼졌어. 문자 서른 건이 나왔다고.
나도 서른두 건이야.
나도 마흔여섯 건이나 받았어. 이렇게 되면 직접 확인 작업에 들어가는 수밖에 없지 뭐.
혼자서 오 인분을 먹었대.
그게 인간이냐?
그러게 말이야. 대단해.
레이!
어?
이 소문 진짜야?
소문?
레이 너랑 란이 사귄다면서?
원래 여자친구한테서 널 뺏었다며?
레이가 비겁하게 다리를 걸쳤다면서?
뭐? 정말로 그런 황당한 소문이 도는 거야?
다 끝났어.
어?
그렇게 못생긴 날라리한테 레이를 빼앗기다니 우리의 청춘은 끝난 거야.
완전 날라리의 자존심이 그냥 다 구겨졌어.
이것들 보세요.
네, 너.
이발 레이, 네가 확실하게 안 하니까 이런 소문이 나는 거잖아.
난 그런데 신경 안 쓰니까 걱정 마. 어차피 인데 뭐.
넌 신경을 안 쓰겠지만 아야가 알면 얼마나 상처가 크겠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진지하실까?
솔직히 이런 말까진 하고 싶지 않은데 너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야? 한 번이라도 아야의 마음을 생각해 본 적이 있냐고!
아야의 마음. 글쎄.
나는 아니라고 하지?
응. 하지만 나 란이랑 맞추는 게 괴로워. 그래서 진학반에도.
그랬구나.
란의 잘못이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잘 안 돼. 나도 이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고.
어, 아야!
어, 여보세요?
아, 미윤이? 야, 글쎄, 란이랑 레이가 산 것 같다는 문자가 자꾸 오지 뭐야. 아, 그래서 란한테 전화를 했는데 받아야 말이지.
어, 또 문자 왔다. 이번엔 란이 양다리를 걸었다는데. 아, 웬일이니 정말.
아, 소문이 점점 확대되는 것 같네.
미유, 가게는 내가 볼 테니까 나가봐.
네? 토아 언니.
아, 액세서리도 재미없네.
다른 여자들처럼 다정하게 해줄 수 없냐고!
어? 아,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그렇게 나오면 눈 하나 꼭 할 줄 알고.
란!
말도 안 돼. 이젠 환청까지 들리네.
란!
어, 어.
얼마나 떴는지 알아?
야! 헛개비를 쓰러지란 말이야!
왜 이러는 거야, 란!
다치키치? 진짜 다치키치야?
란 혹시 지난번 일 때문에 화나서 그래?
어? 아, 아 아니.
미안해, 란. 에서 기다린다는 친구는 사실 학교 선생님 얘기였어.
어?
종업식 전까지 매일매일 보충 수업을 받으면 진급시켜 주신다고 해서 그래서 한동안 시부야에도 못 온 거야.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서 미안해. 그럼 란이 조금이라도 치료해줄까 해서 그랬다고.
그러니까 결국 날 떠봤다 이거지? 어쩌냐? 난 털만큼도 질투가 안 나던데?
털끝만큼도! 어쨌든 그 후로 나 반성 많이 했어. 그러니까 용서해줘.
음, 타코야끼 사주면.
그래, 얼마든 줄게. 가자. 왜? 아, 싫어?
인심 썼다. 진급주 기념이야.
란!
어? 미우, 알바는 어쩌고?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아야가 팜트리에 왔다가 뛰쳐나가 버렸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무래도 란 너랑 레이가 사귀고 있다고 오해하는 것 같았어.
어?
소문이 쫙 퍼졌거든.
나하고 레이가 사귄다고?
어?
<laughs> 그런 문이 없는 헛소문을 누가 믿냐?
아, 그, 그렇지, 란.
<laughs> 당연하지. 내가 레이한테 피를 꽂혔다고? <laughs> 아우, 배꼽 빠지겠다. <laughs> 장담하는데 레이도 나한테 반하는 일은 절대로 없을걸? 안 그러냐, 미우? <laughs> 어? 미우? 까꿍. 이봐요, 아가씨, 장난 그만 쳐요.
농담 아니었구나.
레이가 널 좋아한다고 했대.
뭐야 그럼? 너흰 알고 있으면서 나한테만 비밀로 했다는 거야 지금? 너무하는 거 아니야?
숨겨서 미안해. 하지만 미우도 신반이 했었어. 아야도 괜한 소리를 해서 다츠키치랑 네 사이가 멀어지면 안 된다고.
그래서 지난번에 내가 아야의 남자친구다라고 말해보라니까.
사람들 앞에서 날 창피주는 게 그렇게 재미있니?
그런 것도 모르고 난 아야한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고 말았어. 아야가 얼마나 괴로워하고 있을까. 아, 뭐야, 사용금지잖아!
란, 아까운 걸 왜 버려?
아마 시부야 어딘가에서 헤매고 있을 거야. 찾아보자. 아, 같이 가라.
그래서 말이야. 어, 어, 미안해요. 그런데 저 애 고토부키 란한테 레이를 뺏긴 애 아니야?
그래, 맞아.
어.
응, 아야잖아.
솔직히 저 녀석이 제일 불쌍하지 뭐.
제일 친한 친구한테 남자친구 빼앗기다니 너무 안 됐어.
어, 어?
아야! 아야, 어디 있는 거야?
고토부키란.
혼자야?
어.
외로워 보이는데?
아, 네.
나랑 잠깐 얘기 좀 할까?
거기서 고토부키란! 너한테 꼭 해줄 말이 있다!
아, 나 지금 바쁘니까! 이걸 그냥!
내 이를 빼앗더니만 기운이 펄펄 나나 보구만!
왜 남친을 빼앗다니 넌 양심도 없는 엑스엑스야!
아야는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얼굴로 뛰어간다고!
어디서 봤어?
안 가르쳐주지롱. 너처럼 친구 애인이나 가로채는 앙큼발칙한 녀석한텐 가르쳐줄 수 없어.
그런 말도 안 되는 헛소문을 진짜로 믿는 거야? 어서 말해!
어, 아까 저쪽으로 막 뛰어갔어란.
어, 어, 고마워.
방금 헛소문이라고 했냐?
레이랑 란이 사귄다는 거 정말 헛소문이야?
이게 당연하지!
뭐야, 정말 헛소문인가 봐.
그러게 말이야.
하긴 레이가 란 같은 애한테 반할 리가 없지.
이거야 참. 드디어 나한테까지 문제의 메일이 도착했어. 정말 가만히 있을 거야. 너란 녀석은 참 속도 편하다. 이거 아니야? 여자란 동물은 말이지 아주 사소한 일로도 심각하게 고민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어? 레이! 혹시 이 근처에서 아야 못 봤어?
아야 말이야? 못 봤는데?
왜 그래?
레이, 이건 너도 관련된 일이니까 같이 찾아. 알겠냐?
어?
어, 어, 레이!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저기, 아야 아니야.
어?
다 안다니까. 너 친구한테 애인을 뺏겼다면서. <laughs> 내가 위로해줄게.
싫어! 그 손 놓지 못해?
응?
저리 비켜!
란.
아야, 너! 왜 나한테 아무도 안 했던 거야?
그만해, 란. 아야도 그동안 많이 고민했다고.
미유, 나 지금 아야랑 얘기하는 중이다.
란!
아야, 말해!
하지만,
하지만 뭐? 뭐냐고!
하지만, 무서웠는걸. 란한테 레이를 뺏길 것만 같아서. 그래서 말하고 싶지 않았어. 란한테 질투한단 말이야. 레이의 마음을 알 수가 없어서 하루하루가 불안해서 어쩌면 좋을지 갈피를 잡을 수가 없었어.
그렇게 말하면 좋았잖아.
뭐?
아무리 화가 나고 질투가 나고 해도 일단 자기의 진심을 표현하고 부딪혀보는 거야. 그러는 게 진짜 진정한 친구 아니겠어? 그래? 아, 아프잖아.
아프지?
<laughs>
음. <laughs> 미안해, 란. 잠깐이나마 널 의심해서.
알았으면 됐네요. 그리고 난 말이야, 양다리를 걸칠 만큼 재주가 좋지 못하다고.
그야 그렇지.
아무렴.
나 앞으로도 툭하면 고민하고 자신감을 잃어버릴지도 몰라.
어? 너 커밍아웃 하냐?
란, 진지하게 좀 들어.
네.
하지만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씩이지만 자신 커지도록 노력해볼게. 앞으로도 여러 가지로 귀찮게 할지 모르니까 각오하고 있어.
그건 이쪽도 마찬가지야.
물론 나도.
이거 왠지 쑥스러운걸? <laughs>
어?
아야? 어, 레이.
찾았군 그래?
너도 같이 찾았던 거야?
같이 찾아달라면서.
의리 있는 구석도 있네.
나랑도 관계가 있다고 했으니까. 그럼
어, 잠깐만 기다려. 레이, 다 모였으니까 하는 말인데 네가 날 좋아한다고 얘기했다는 거 말이야. 그냥 농담한 거라고 생각하고 웃어넘겨도 되겠지?
난 상관없어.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순전히 네 자유니까.
그런가? 그럼 그냥 없었던 일로 하지 뭐.
레이, 난 레이 네가 너무나 좋아.
어?
어?
그러니까 소문 같은 거 신경 안 써.
너 좋을 대로 해.
어?
나도 나 좋을 대로 할 테니까.
아야, 멋지다. 너무 용기 있어.
나 이제 포기 안 하기로 결심했어. 왜냐면 좋아하는 마음은 변하지 않았는걸. 그러니까 언제나 웃을 수 있도록 노력할 거야. 아주 오래전에 레이가 그랬거든. 난 운 얼굴이 더 보기 좋다고 말.
그래, 기운내, 아야. 바로 그 정신이야.
그나저나 너무 긴장했었나 봐.
아야! 어, 괜찮아. 아, 대체 봄방학은 왜 이렇게 짧은 거냐고.
대신 실컷 놀았잖아.
하긴 학교 다니는 것도 재밌지. 친구도 만나고, 어, 취. 그러고 보니 아야는 이제 진학반으로 가는구나.
그땐 진지하게 미래를 생각하고 결정한 게 아니라 그냥 도망치고 싶었을 뿐이었대. 결과적으로는 잘 된 것 같아.
응?
처음엔 다른 반이 되면 나 혼자만 외톨이가 된다고 생각했었어. 하지만 그런 일은 없겠지?
그야 당근이지. 우린 미녀 삼총사잖아. 어? 어, 넌 잃어버렸지.
괜찮아. 목걸이가 없어도 믿을 수 있으니까.
아, 옳은 말이야. 물건보단 마음이지.
란.
그래, 네 말대로 목걸이를 의지하지 않아도 우린 문제 없으니까.
응. <laughs>
<laughs> 일찍 왔네. 아, 좋은 아침.
안녕.
좋은 소식이 있답니다. 짜잔! 그거 혹시 아야 거니?
맞아.
어디서 찾았어?
팜트리. 토아 언니가 보관하고 있었는데 깜빡 잊어버렸대.
뭐야, 내 건 던져버렸는데. 아! 찾아야 돼.
어?
나도 같이 하고 싶단 말이야.
나도 도와줄게.
지각하면 어쩌려고.
아쉽게도 슈퍼갤즈는 다음 회로 끝이 난답니다.
뭐 싫어.
하지만 안심하세요. 그 다음엔 새 프로그램
슈퍼갤즈 마미 마미 마미링이 시작되니까요.
뭐 싫어.
농담이지 이런. 하지만 슈퍼갤즈가 마지막 회라는 건 정말이야.
뭐 싫어.
슈퍼갤즈 마지막 이야기. 안녕 란. 시부야의 하늘은 영원하다.
의리지면 꼭 봐야 돼. 알았지?